땅 파, 땅 파! 얼음만 주지 말고 땅 파, 땅 파! 범복화 한 장 만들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땅을 파야지. 그렇지. 범폭하잖아. 땅을 파야, 땅을 파야지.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땅 파. 어? 얼음 깨져버렸어. 얼음이 그냥 깨져버렸다. 아이씨. 야, 여기 옆에서 떨어지면은, 씨. 범복화를 만들어야지, 범복화. 범복화 만들어야지, 범복화. 범복화는 판자만 있으면 되지. 범복화는 판자만 있으면 되겠지? 판자가 몇 개 있어야 되냐? 판자가 6개 있어야 된다고? 판자.
오예, 보트. 야씨, 짜치는데 이거? <laughs> 보트. 오, 야! 오, 이거 무섭다 이거 보트 이거 씨. 야야야, 순간적으로 야, 낭떠러지서 골로 갈 뻔했. 야, 오 씨, 여기 막어 막어 막어. 아, 무섭다 여기. 야, 여기 한번 골로 갈 뻔했다 여기 완전 씨. 와, 씨, 또 골로 갈 뻔했다 여기. 골로 갈 뻔했쥬? 네. <laughs> 여기는 땅바닥 보트야. 여기 보트 잘 나가나? 여기가 매끈매끈해 보트가 잘 나가지. 얼음은 씨 어디서 구해야 돼? 얼음은 어디 가서 얼려와야 되나? 여기는 그러고 보니까 냉장고가 없다. 그지? 저기 빙상 같은 데서 파와야지. 여기 그러고 보니까 마인크래프트에 냉장고가 없네. 그러네. 마인크래프트에 냉장고가 없었네. 아니 저 거미, 아니 이것들이 어디 어른들 노는데 여기 씨 들어오려고 이거 벽을 더 높게 쌓아야겠다. 되겠다. 적군들이 침입한다. 벽을 높게 쌓아야 돼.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멋있게, 이렇게 좀 멋있게 쌓아야지, 멋있게. 이거 뭐야, 이거 부서지지도 않아. 왜 안 부서져? 아, 이거 맨손이라서 캘 수가 없나 보다. 네, 네, 오! <laughs> 야! 이거 대박, 재밌다, 이거. 대박 재밌어. 재밌어. 간만에 타니까 훅 미끄러지는데, 그냥? 간만에 타니까 훅 미끄러져 버리는데? 아, 재밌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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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켜. 아, 다시. 이거를 여기다 놓고 저기까지 한번 쑥 미끄러져. 한 번에 확 내려가야지.
후진했다가 비켜! 비켜! 전진! <laughs> 아, 재밌다 이거 씨. 아, 재밌노 이거. 만료됐대. 만료됐대, 만료됐대. 아, 길게 길게 넓게 할 필요 없어. 길게 길게 길게. 안돼. 준88 쟤는 오면 안돼. 쟤 오면은 쟤 준88 오면은 또 씨 다 부실 거 아니야. 로사. 야, 재밌다 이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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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문 그렇게 잘 뚫어놨어. 비켜봐. 내려 내려. 다시 나와, 나와. 비켜 비켜 비켜. 이거 출발할 때 이걸 잘해야 돼. 이거 출발할 때 이거. 보트 어디 갔어? 아씨. 보트 여기 하나 나와. 보트, 보트. <laughs> 갇혔어, 쟤. 준비! 나와, 타겠다. 비켜, 비켜. 앞에 막지 마. 앞에 먼저 가, 앞에 먼저 가, 먼저 가, 앞에 먼저 가. 뒤에 타야, 뒤에, 뒤에. 출발! <laughs> 아, 이게 못 타, 이렇게 잘. 아, 이게 끝에가 딱 저렇게 막혀있으면 안 돼. 아까처럼 딱, 이렇게 탄력을 확 앞으로 미끄러 나가야 재밌네. 출발! 저 끝에 막지 말아봐봐. 이 끝에 막지 말고, 좀 이렇게 냅둬봐. 좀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게. 좀 여분의 길을 놔둬야 돼. 튀어나갈 수 있게. 됐어. 출발! 출발! 아, 진짜 앞에. <laughs> 아, 막혔잖아. 아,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이거 어두운 터널로 가고 있어. 아, 이렇게 즉흥적으로 만들어서 노니까 재밌는데?
출발! <laughs> 운전을 못해. 이거 누구야 이거. 아, 이 차 안 타요. 아, 이 차 안 타요. 운전을 너무 못해. 이 차 안 타요. 예, 다른 차 타야지. 이 차 안 타요. 아, 이게 딱 막아놓으면 재미없다니까. 딱 막아놓으면 재미없고, 그렇지. 저 좀 쭉 미끄러지게 놔둬야 돼. 그렇지, 그렇지. 여기다가 불꽃을 횃불을 몇 개 조금만 달아놓으면, 그렇지, 됐어. 오, 좋아, 좋아. 재밌겠다, 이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와봐. 나 혼자 타보게. 보트 줘봐, 하나. 나 혼자 탈 거야. 나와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비켜! 비켜! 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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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간다! 아, 이게 걸리네. 나와봐. 야, 이거, 이게 너무 낮다. 이거, 이게 걸린다, 이거. 이거 걸린다, 이거 걸린다, 이거 걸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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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걸린다, 이거 걸린다, 이거. 자, 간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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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간다! 간다! 휴! 아, 이게 좀 더 뚫어야겠다, 터널을. 터널 좀 더 뚫어야 돼. 더 미끄러지겠다, 더 미끄러져, 더. 좀 더 뚫어, 더 뚫어, 더 뚫어, 더 뚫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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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뚫어. 횃불도 좀 또 달고, 여기 맨 끝에다 그림 같은 거 하나 딱 붙여놓으면 되겠어. 좋아, 딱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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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됐어, 됐어. 딱 좋아, 딱 좋아. 가자, 가보자. 아, 이게 또 어렵게 이런 것도 해놨어, 이거를 또. 재밌다, 그지? 재밌지 않니? 이거 재밌지 않나, 이거? 재밌지? 재밌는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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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야, 발로 초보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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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실패, 실패, 실패. 아, 실패. 이거를, 아, 여기가 옆에가 넓어서 그런가 보다. 이게 넓으니까 이걸 뭘로 막아야겠는데? 이거 막아야겠는데, 이거? 이 레일이 넓어서 그래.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막지 마. 여기, 너, 여기 탑승장. 여기 막지 마. 이거 막지 마. 이거 막지 마. 여기 막지 마. 거기 막지 마. 여기 막지 마. 여기로 타야지. 이렇게 가서 여기로 타야지. 이 두 칸을 막지 마. 됐어, 됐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얼음.
됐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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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예히히! 여기까지 오네. 딱 여기까지 오네. 여기까지 오네. 여기까지. 여기가 타블로 기록. 두 번째 횃불, 두 번째 횃불 타블로 기록. 재밌다. <laughs> 재밌어, 재밌어. 오케이. 이거지. 또 타블루랑 놀면 또 이런 재미가 있지. 자, 여기는 대기석이야, 대기석. 여기 앉아서 대기해. 여기도 대기석이야, 대기석. 여기서 대기하는 거야. 여기 앉아서 대기석, 대기석. 자, 첫 번째 손님 모실게요. 오, 소울메이트 저 사람 돈 많나봐, 되게. 또 1111만, 1100원. 감사합니다. 자, 여기 다음 손님 입장하실게요. 자, 출발! 출발하세요, 출발! 출발! 야, 출발하라고. <laughs> 출발! 자, 다음 손님. 다음 손님 또 입장하실게요. 다음 손님. 나 이번에 뒤에 타봐야지. 야, 앞에 누가 타봐. 앞에 타, 앞에 타. 포타님이 앞에 타봐. 야, 출발! 출발! <laughs> 뭐야? i8. 이건 또 누구야? i8 두부님. 1111만 1100원. 1111만 1111원 감사합니다. 시시야! 1111만 1111원 감사합니다. 닉네임이 안녕하세요. 발로 해요. 발로. 내일은 발로 하고 내일. 네, i2 두부님 후원 감사합니다. 샤시시. TP 받으면 또 여기 다 와갖고 다 부시는 거 아니야? 처음 보는 사람인데? 여기 와가지고 또 TP 타면 또 다 부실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뭐, 어디 팬인가? 유튜브 시청자인가요? 네. 유튜브 시청자인가요? 누구 시청자야? 또 지금 잘 놀고 있는데 여기 와서 이거 또 다 부셔오고 깽파 치면 안 돼요. VKKS 안녕하세요. 야, 나도 캠 키면 돈 주냐 뭐라는 거야. VKKAS님. VKKAS님도 방송하시는 분인가? CZCC님, 타블님 저 항복 플레이리스트입니다. 테러 진짜랍니다. 한 번만 TP 받아주세요. 안 돼. 항복님, 피닉스. 피닉스 항복님? 저 사람 받아도 되나? 피닉스 항복 테러리스트 타블로 구독자입니다. 라이브를 보고 있는데 만나고 싶.
TV 피닉스 항복 플레이스 저 사람 아는 사람 있어요? 아니, 님이 여기 오면은, 어? 님이 여기 오면은, 님이 여기 와서 이걸 안 부신다고 어떻게 장담해? 내가 이거 씨 만들어놨는데, 이거 지금 우리 만들어서 재밌게 잘 놀고 있는데. 아까 저 사람 누구야? 아까 1100 그, 알겠습니다. 부시면은 내가 바로 이거 admin한테 신고합니다, 이거. 이거 부시면 바로 admin님한테 신고합니다, 내가 이거. 내가 부시면 admin님한테 바로 신고할 거야. 유튜브 구독했나요? 예, 아까 발로 합시다. 발로 하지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 준 88005 아까 나 죽인 사람 아니야? 준 8800님 나 아까 죽인 사람 아니야? 근데 아까 준 8800 내가 TP 해갖고 걔 이상한 K캅스, X캅스인가 뭐 왔던 것 같은데. 아, 쥐허님은 안 될 것 같아. 쥐허님은 안 되고. 준 8800 아까 본 것 같은데. 자, 다음 손님 보트 들고 오세요. 보트 없나? 이거 우리 보트 다 어디 갔어? 보트가 없다. 나 얼음 하나 있다. 나와봐. 비켜봐. 알았어. 준 8800님. 예. 나 얼음 하나 있다. 내가 거기 메꿔줄게. 나와봐. 나 여기 얼음 하나 있다. 잘 메꿔야 돼. 한 개밖에 없으니까.
됐어, 이제 더 이상 TP 안 받아줄 거야, 이제. Let's go! 쉐식으로! 달려! 출발! 앞에 서 있지 마, 앞에 서 있지 마! 재밌지? 재밌죠? 예? 플레이리스트님, 재밌지? 플레이리스트님, 재밌지, 이거? 어? 이거 또 뭐야? 나는 이거 얼음 타는 게 재밌다, 이거. 얼음 타고 돌아야겠다. 얼음 타는 거 재밌지, 이거. 이거를, 잠깐만. 이거를, 이게, 저 한 단계 더 낮으면 더 아, 아니다. 씨. 아, 보트 좀 들고 와봐. 보트가 없다. 안 돼. 여기 보트 제작대 하나 만들어야겠다. 보트 제작대. 자, 보트가 없으신 분들은 여기 제작대를 하나 설치해 놓을 테니까, 여기 제작대에서 보트를 만드세요. 자, 여기 보트. 제작대에서 여기서 보트를 만들으세요. 보트 없는 사람들은 여기 제작대 보트를 만드세요. 아, 누가 나 보트 하나만 줘봐. 나 보트 하나만 줘봐. 나도 타고 싶어. 누가 TP를 막 받아. 아, 아무나 막 TP 받지 마. 누가 이거 BKKKSS 여기 TP 막 받아주면 안 돼. 여기 BKKS 누구야 저거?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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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제 BKS 쟤, 씨. 쟤 죽여버려. BKS, BKKS 죽여버려 빨리. BKKS 쟤 죽여버려. 쟤 누가 불렀어 쟤. 아이씨. 이럴 줄 알았어.